누구? 이승기 불러와! 강타 싸움은 언제 이길 거냐, 섭지야! 이승기 잠깐 들어가 있어. 요네만 어떻게 좀 견제가 되면은 암베사 혼자 다 할 수 있는 판인 것 같은데? top 쪽을 좀 찔러봅시다. 바이 상대로 쓸만한 것 같긴 한데. 아, 아리 보고 한 거긴 한데 아리바이 하려다가 바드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가지고. 요네 궁 써라. 일단 잡았고. 왜 풀 안 쓰지? 얘는 안 죽겠죠? 역시 상체 게임 하면 될 것 같긴 한데. 아, 좀 얘들아 와드 좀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빼자. 알아서 잡아주세요. 근데 이 게임 상체 게임 해야 되긴 했어 원래. 제이스만 안 망가지면 돼요. 정확히는 요네만 좀 못 크면 돼요. 얘들아 바이 의식 좀 해라. 이런 건 bottom이 정글 탓을 하는 게 아니라 정글이 bottom 탓을 해야 돼. 여기까지. 일단 상체가 좀 잘해줘서 다행이긴 하다. 이거 바이가 무리했죠? 강타 싸움은 언제 이길 거냐, 섭지야! 아이 늙어가지고. Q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 이거야. 아 이거 궁 맞아, 맞을걸. 센하고 같은 팀 건 거 알고 있었는데. 아니 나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네. Nice! Nice! Bottom 이제 해주네. 치가 뭐, 치가 망가지 니네. 안 갈 거잖아. 밀고 싶어 죽을 것 같은데 쟤는?
궁은 못 맞췄습니다만 어쩌, 어쨌든 잡았습니다만 뭔가 애니 제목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이게 어차피 애들 다 잘 크고 쟤 누구야? 요네만 안 크면은 아리 암베사가 무쌍 찍을 수 있는 그 게임이었어가지고 바이 스킵하고 암베사 픽한 거거든요. 이거 받아도 되지 않냐? 아리, 아리 궁 있을 때 해야 돼요. 아리 궁. 아리 궁 기다려. 일단 돌까? 미드 푸시해 얘들아. 거기서 대치하면 뭐가 나오지 않잖아. 우리 물론 대치 구도가 좋긴 한데 하나 물릴 것 같은데? 제이스 좋죠? 나이스. 그냥 바론 가면 돼요 여러분. 집은 누가 먹을 거야? 세나 집 가고 이즈 밀고 제이스 밀고 하면 될 것 같은데. 야 근데 바이는 제이스 봐줍시다. 근데 상대에 바이가 없어서 지금 제이스 자를 수 있지 않아요. 트페로 자를 거야? 가보자. 이런 거 사실 궁 쓸 필요가 없거든? 선궁을? 근데 왜 썼냐? 맞춘다는 자신이 무조건 있었어요. 아, 내 건데 왜 그러는 거야 이지야. 항복했네요. 강타싸움! 아, 슈펄. 코르키 저거 스킨 받아서 한 거 같은데? 바이가 웬만하면 레드 시작하겠죠? 미드 파이크야? 아닌데? Bottom 딜교 안 해주면 좋은데 모르가나라 웬만하면 안 하겠지? 여기 빼야 돼. 어, 이 개를 안 먹었네? 개 안 먹고 오렙을 찍었네? 안 하는 게 나을 듯?
내 거야. 다리우스가 잘해주는데요? 뭐 쓰냐 바이? 방금 수학 누구한테 터진 거지? 수학이 아 신지드 수학이었어? 아 못 맞췄다. 어 맞췄네. 니달리는 제 성장만 잘하면은 언젠가 기회가 와요. 솔랭은 그렇더라. 이거는 던졌죠 바이가? 바이 올려나? 리치베인 값이 안 나왔네? 와! 밑에 싸우는데 관심 없습니다.
우리를 지키는 것이야말로 내 사명.
안돼! 아 싸우는데 가지 말걸. 실수했다. 쉽게 이기고 있었는데. 제가 말아먹었죠 이런 건. 풀게요. 다리우스를 좀 팀적으로 끌고 오고 싶어. 다리우스가 센데 저거 타워 안 밀면 다리우스 합류 안 하잖아요. 니달리 하면은 넘어지지 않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공격적으로 하는 것도 중요해서 이런 식으로 빨리면 지는 거야. 맞아? 아 나도 괜히 들어갔다 진짜. 애들이 계속 신지드가 밀고 들어가니까 계속 따라 들어가기가 하네. 아까 학습했는데 한번 이득 보니까 그 학습된 게 까먹혔어. 그래서 좀 센데요? 먹은 값을 그래도 좀 해야 되는데 나 지금 잘 먹었는데 바이보다 한타를 그만큼 안 하기도 했고. 아! 근데 상대가 좀 잘 뭉쳐다닌다. 우리도 뭉쳐다녀볼래? 근데 우리도 뭉쳐다니다가 잘못해서 그라가스한테 끌려버리면은 다 죽었는데?
아, 그라가스 진짜. 빼라, 신지드야, 너 좀. 뭐 하는 거야 이거. 아, 진짜 뭐해.
보고 듣고 집중한다. 이제 기다려.
또 너야?
사냥감은 절대 놓치지 않아. 신선한 먹이로군.
아, 진짜 파이크도 존나 잘하네. 니달리로 너무 많이 넘어졌어요. 이런 게임 못 이기네. 일단 나이스긴 한데 그라가스, 그라가스를 해야 돼요. 그라가스. 그라가스, 그라가스만 잡으면 돼요.
생명의 피, 야생의
바론 뭐 안 되냐? 집 가고 싶긴 한데
우리 미래는 타키티들에 달려있어.
상대 한 번만 더 던져주라. 던졌긴 했는데.
예전에는 그 생명의 피,
아, 이거 잘 피했다.
조용하고도 빠르게.
나이스.
무기를 써볼까?
바론 가보자.
정 장군
근데 이거 그라가스, 아, 쇼부 봐야 되긴 했었어.
사냥감은 절대 놓치지 않아.
하, 힘들었다. 가져와! 가져와! 빨리 불러와! 누구? 이승기 불러와! 아, 파이크 진짜 개 잘하는데? 아이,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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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 쟤네도 무리하다 망한 거잖아. 무리하다 망한 거잖아. 이승기 잠깐 들어가 있어. 예, 이거 너무
사냥감은 절대 놓치지
끝날 것 같은데? 타워! 아, 개 힘들었다. 다리우스 잘하긴 했는데 딜량 한번 보겠습니다. 딜 잘 나왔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